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살살 긁어줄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벨킨 부스트업 프로 3in1 맥세이프 15W 무선 충전 스탠드 WIZ17KR인데요. 이 녀석이 지금 쿠팡에서 특가 행사 중이에요. 네이버 쇼핑 최저가가 124,900원인데 쿠팡에서는 94,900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3만원이나 저렴하다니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기회죠. 여러분, 이런 기회 흔치 않아요. 마치 맥도날드에서 빅맥을 사면 감자튀김을 공짜로 주는 것처럼 좋은 딜이에요. 자, 이제 이 멋진 충전 스탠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녀석은 3in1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마치 애플 기기들을 위한 작은 리조트 같죠? 여러분의 소중한 기기들이 이 스탠드에서 휴식을 취하며 충전할 수 있어요. 15W 고속 충전을 지원하니까 충전 속도도 빠르답니다. 마치 번개맨이 여러분의 기기에 힘을 불어넣어주는 것 같아요. 맥세이프 호환이라 아이폰을 안전하고 정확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 마치 퍼즐 조각이 딱 맞아떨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디자인도 정말 세련되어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릴 거예요. 마치 톰 크루즈가 어떤 영화에 나와도 잘 어울리는 것처럼요. 충전 중에도 아이폰을 세로나 가로로 거치할 수 있어서 영화를 보거나 화상통화를 하기에도 좋아요. 마치 여러분의 아이폰이 작은 TV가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벨킨이라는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이라는 거예요. 마치 엄마가 해주신 음식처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여러분, 이렇게 좋은 제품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쿠팡으로 달려가세요. 아, 물론 실제로 달려갈 필요는 없고 클릭 한 번이면 됩니다. 여러분의 애플 기기들이 이 멋진 충전 스탠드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마치 신데렐라가 왕자님을 기다리듯이 말이에요. 자, 이제 결정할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책상을 더욱 스마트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줄 이 충전 스탠드 어떠세요? 94,900원이면 여러분의 애플 기기들에게 작은 천국을 선물하는 셈이에요. 이런 기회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마치 한번 지나간 유성처럼 말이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여러분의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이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할 거예요. 아, 물론 실제로 말을 하진 않겠지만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으로 그 고마움을 표현할 거예요. 자, 이제 망설이지 마시고 카트에 담아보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한 선택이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벨킨 부스트업 프로 3in1 맥세이프 무선 충전 스탠드로 여러분의 충전 생활에 작은 혁명을 일으켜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제 주문 버튼을 누를 시간이에요. 여러분의 애플 기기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